아직 위나라가 건국되지 않았던 후한 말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한여름 뜨거운 태양이 하늘 한가운데서 이글거리고 있던 날, 거대한 조조의 군대가 먼지 날리는 길을 따라 줄지어 행군하고 있었습니다. 병사들은 헉헉거리며 땀을 뚝뚝 흘렸고 입안은 바싹 말라 혀가 딱딱하게 굳어버린 듯 했죠. 그들은 혀끝으로 입술을 핥아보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물은커녕 공기마저도 뜨거운 국물처럼 느껴졌어요. 그러던 그때 가장 앞에서 말을 타고 가던 조조가 갑자기 걸음을 멈추더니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모두 힘내라. 조금만 더 가면 어마어마한 매실나무 숲이 있도다. 가지마다 탐스러운 매실이 주렁주렁 열려있지. 그 즙이 입안 가득 퍼지는 걸 생각해보거라. 얼마나 상쾌하겠느냐. 병사들은 멍하니 조조를 바라보았어요. 매실이라고? 신맛이 입안에서 사르르 퍼진다고? 그 순간 병사들의 입속에서 침이 샘솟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혀가 촉촉해졌고 갈증이 조금씩 사라지는 듯했죠. 병사들은 새 힘을 얻은 듯 다시 발을 내디뎠어요. 땅을 딛는 발걸음이 아까보다 훨씬 가벼워졌답니다. 이 일화에서 유래한 것이 바로 매림지갈이라는 말이에요. 망매지갈 혹은 망매해갈이라고도 하는 이 말은 매실나무 숲이 갈증을 해소하게 한다는 뜻으로 어떤 것을 상상하는 것으로 마음의 위안을 얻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혹시나 원하는 것을 당장 가질 수 없다고 실망하지 말고 한번 상상해보세요. 마치 손에 잡힐 듯한 내일의 희망이 현실의 고통을 덜어주듯이 때로는 그리워하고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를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준답니다. 매림지갈, 매화매, 수풀림, 그칠지, 목마를 갈, 매실나무 숲을 생각하여 갈증을 해소함, 공상으로 마음의 위안을 얻음. 매림지갈.